받아라.
안녕하세요. 즐겜하는 코드입니다. 네, 이번엔 고대던작 공략 마지막 사 편. 사 편. 고통의 마을 레쉬폰. 아, 여긴 진짜 가기 싫은 곳이죠. 역시나. 패치가 되든 안 되든 짜증나는 애가 한 명 있어서 그 하나, 하나 때문에, 그 하나 때문에 가기가 싫은 곳이죠. 그래도 공략이니까. 진짜 저 여기는 많이 안 돌아봐서 공략이라고 할 것까지 뭐 볼 적, 본 적이 없는데 그냥 패턴만 한 번씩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어디까지나 서민의 배봉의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방에 막 맥댐 뜨는 사람들은 이거 보지마! 아이, 오케이. 일단 첫 방은 얘네들 많이 아프니까. 아, 하, 아, 됐다. 네, 첫 방은 이렇게. 두 번째 방이 뭐였지? 아, 그래, 디클인가? 어쨌든 주술사. 제가 한번 스나이퍼를 성공시켜 보겠습니다. 히야! 오케이. <laughs> 데미지 어느 정도 좋고, 그림자 분신술 하면은 나잘로가 증식을 했네요. 막 이것저것 막 소환하고 폭발시키고 뭐 없네. 죽이자. 음, 됐습니다. <laughs> 죽였습니다. 소환하고 폭발시키고 별거 없구먼. 네, 이제 다음 방 피터. 피터 얘가 꽤 세졌더라고요. 이, 야, 이거 온다 온다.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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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떼는 점프로. 쥐 떼는 점프. 아, 아이, 이샤. 아하. 후. 네, 베봉이 스킬 보시면은 다다이트가 많고 하지만은 패턴이 다르죠. 폭검을 그냥 누르면은 빵. 네, 다다이트가 스스슥 들어가지만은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에 빵 터지죠. 나나검도 끝까지 하면은 데미, 범위가 넓지만은 자, 쓰, 음, 범위가 넓지만은 캔슬하면은 빨리 공격할 수 있다라는 장점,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을 잘 섞어서, 음, 이까지 키웠으면 알잖아. 알지 않습니까? 아이, 반말을 했네. <laughs> 반말을 할 뻔했네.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저것 역시 이까지 키울 때는 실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써보고, 아, 이쯤 되면 스킬 트리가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뭔가를 다 알, 알 때고, 알 때가 됐고. 흉터, 아이 피터, 아이 피터. 자, 잘가. 흉터는, 흉터는 뭐가 있지? 저무래기가 위험해. <laughs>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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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데, 빠른데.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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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 한번 쓴, 아, 예, 폭주 쓰네. 오, 폭주 쓰네. 음, 얘도 딱히 패턴이 없네. 어느 정도 피 깎이면 폭주 쓴다. 어, 없구먼. 대신 이 폭주 쓰면은 얘네들이 쪼네. <laughs> 이제 죽이겠습니다. 잘가. 이제 하나하나씩
시끄럽.
정리.
꽃잎 가리기.
정리. 어, 됐다. 아, 이 아이. 일단은 얘는 처음은 일단 죽여주시면 되는데, 얘는 목숨이 두 개. 원거리 반격, 근거리 반격. 자, 근, 원거리는 역시 이 원 밖에서 공격하면 되는 거고, 근거리 공격은 여기 근안에서 하면 되는 거고, 베봉이는 대체적으로 근거리 공격이죠. 그러니까 원거리 반격 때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것만 잘 생각하면 솔직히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지만 제가 맞으면 많이 아파. 제가 때리면 많이 아파. 아. 그리고 혹시나 근거리 때 공격을 해버렸다. 그러면 코인 쓰십시오. 응. <laughs> 아! 아. 코인 쓰던가 장난감 여러 개 갖고 와서 먹던가, 레미의 반짝이는 손길 먹던가. 뭐 이젠 아, 아, 저 차원참 저거 조심. 차원참 많이 아픔. <laughs> 얘네 잘 보고 하니까 얘도 어려울 거 없네. 뭐지? 왜 이렇게 쫄아 있었지 내가? 아, 얘, 얘, 쫄만해, 쫄만해. 내가 쫄만해. <laughs> 많이 쫄았어. <laughs> 찌그러져 있을게. 음, 얘 공격 자체는 그렇게 막 자주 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그러니까 베가본드 폭검이 폭, 폭검 장전 완료. 자, 이제 타이밍을 노려서, 아, 해상만 이랬을까? 훅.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던, 던파 <laughs> 시스템이다. 저한테 나이스 해주네. 음, 잘 보고 하니까 어려울 건 없네. 내가 심히 많이 쪼그라 있었네. 쫄아 있었네. 구석에서. 예전에 저, 저한테 짤 받으려면 구석에서 여러 개 있었는데 짤도 많이 받았는데 여기서 보스. 아, 얘는 설명하면서 해주는 게 가능하려나? 일단 코인 한 네다섯 개 쓰는 각오로 가봅시다. 질병의 근원과 마주하다. 예전에 바람이 서쪽으로 분다, 동쪽으로 분다 이거 좀 애매했는데, 이 분홍색 안개 보이시죠? 저쪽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서쪽으로 분다 할 때는 저쪽으로. 에이, 에이, 나는 피해. 어, 동쪽으로인데 저쪽으로. 맞죠? 어려울 거 없죠? 딱 화면의 반이니까. 디레지를 기점으로 하나? 아니구나. 아, 맞네. 디레지의 기점으로 안개 쪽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 돌돌돌 해줘야겠네. 시간을 많이 쓰면서 이렇게 하면서 공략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잠깐 잠깐 잠깐. 음, 그리고 머리 위에 있는 해골이 다 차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에이, 이렇게 됩니다. 너도 나 못 때리고 나도 너는 못 때리고, 하지만 독에는 엄청 아프고. 아, 살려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제 디레지의 패턴을 봅시다. 저 회오리는 다가가면은 아, 아, 이게 슈퍼모드하고 밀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갑자기 밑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하도 이렇게도 하고, 디리지 자체가 뭐 없구나 이제는. 예전에 속성 공격을 해서 바꿔서 반대되는 속성으로 때리고 막 그랬는데, 그런 짜증난 열받는 욕 나오는 패턴은 사라지고 이제 그냥 빡 빡. 뭐야, 잡, 그냥 잡기로 해결이 됐잖아. <laughs> 음, 네가 오지 않겠다면 내가 그쪽으로 가마. 저 패턴만 조심하면 뭐 없구나. 얘가. 드레지야, 너 많이 약해졌구나. 이제 넌 멘붕이 아니야. 난이도 삼은 멘붕이겠지만 난이도 이는 멘붕이 아니야. 아, 뭐 패턴이 없구만. 난이도 이 자체는. 여러분들 난이도 이 도세요. 굳이 난이도 삼, 사 가지고 코인 쓰지 말고. 오히려 잘 보면서 하니까 뭐 어려울 것도 없구만. 얘가. 아예 패턴이 없네. 패턴이 난이도 이가. 그럼 이제 죽일까요? 허! 음, 아까 말했던 제 공격 스킬 캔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성관리는 대체로 차타가 중요한데 차타 쓰고 다른 스킬 쓰는 사람 많거든요. 요래 아유 벌써 뭐 슈퍼모드 밀어내는 저. 아 뭐지 뭐지? 아, 저 맞아볼걸. 음, 그리고 백보신장, 저 손, 손바닥 날리는 거는 멀리 날릴 수도 있고 가까이 날릴 수도 있고 코앞에서 터지게 할 수도 있고. 아이 이렇게 아야 아야 아야. 어, 뭐 터진다. 어우 와우 와 굿자. <laughs> 저 모으는 것만 가까이 안 가면 뭐 되겠네. 그리고 일각은 일각전에 이거 음 캔슬하면 바로 앞으로 빵 하면서 쏘죠. 근데 굳이 저건 캔슬할 필요 없이 막타가 정말 좋은 거니까. 여기 있으면 요, 요까지 다 맞아. 앞에 있는 애들하고. 그러니까 저것도 적절히 써주시면서. 음. 그리고 일각은 바로바로 캔슬하는 게 좋다고 했죠, 제가 저번에. 아이. 음, 일각을 캔슬해서 바로 써보겠습니다. 호호 빵. 음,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이득, 시간적으로. 폭검도 이렇게 쓰는 게 이득, 데미지는 덜 들어가도. 그리고 요 연회검무 이 스킬은 점프해서 쓰는 게 훨씬 더 세건, 세나? 음, 점프해서 쓰는 게 또 더 이득일 거예요. 점프해서 이렇게 이렇게 구실해. 이제 죽입시다.
시끄럽군. 꽃님 가리기.
가.
네, 이렇게 잘 보고 하면은 내가 이때까지 여기를 돌면서 너무 급했구나. 음, 급해서 쫄아 있었네. 찬찬히 보면서 하니까 정말 쉽습니다. 뭐 어려울 거 없구먼. 베봉이의 장점도 많이 익혀봤고, 네, 베봉이의 장점. 아이, 누골보다는 좀 잡히는 애가 좋겠네. 그냥 뭐 얘로 합시다. 응. 장점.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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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시끄럽군.
음, 이렇게 경직을 넣는다. 음, 다섯 개의 경직기, 잡기 기술이 있고, 그리고 폭검. 내가 폭검이 너무 커서 이게 좋아 보이는 건가? 근데 솔직히, 아이 잠깐만, 아, 얘 말고 쭉 가, 가봐. 어. 음, 뭐 역시 베봉이의 아이덴티티 폭검이죠. 이게 너무 좋아. 여기 검사의 그 전직 중에 이만한 폭발력 있는 스킬은 거의 없을 겁니다. 대부분 팔십, 아, 사십오 스킬이거나 각성 이후 스킬인데 얘는 몇 대 배우냐? 어, 사십 대 배우니까 쿨타임도 원래 엄청 짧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폭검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많이 많이 써줍시다. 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기기
안녕.
받아라.
구독 눌러주세요.